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요번에는 효자시장 근처에 보시면은 대구에 엄청나게 유명한 낙동오리라고 있거든요. 낙동생오리. 낙동생오리가 여기 포항에도 있네요. 낙동생오리 여기 한번 찾으러 왔습니다. 야, 포항점도 있구나. 대구에서만 유명한 줄 알았는데
어, 여기 효자동이 사람도 많이 가더라.
어, 효자동에도 있습니다. 효자동. 일단 여기 효자시장 근처거든요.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리, 여기는 오리 앞에 덮밥도 있네. 칠천 원이네. 밥도 파는 것 같네. 오리 덮밥.
사람 봐. 그래.
와, 사람 엄청 많네.
여기 잘 된다. 이 효자동이 잘 돼.
어, 효자동이자.
다른 데는 사람 많이 안 가.
어, 일단 가보자. 대한민국 일 등 오리요 돈미라고 적혀있네요. 어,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반반 된다며. 반반.
반반?
반반 된다면서.
되는데.
생생 먹자 그러면.
생반 양반 드릴까요?
어? 어떻게 먹을래?
반반.
네, 그러면 숯불에 먼저 구워 먹고 나중에 양념
먹어볼래?
어, 그래 먹자.
그래, 내 반반 먹어보자. 안 먹어봤으니까.
어, 어, 네네네.
요걸로 드릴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콜라. 코카콜라예요? 펩시면은 그 사이다.
사이다. 네. 일단 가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반반 했거든요. 반반. 생반, 양념반 오만 팔천 원 하네요. 추가 반마리는 이만 팔천 원 합니다. 거의 생오리 참숯구이가 한 마리 오만 삼천 원, 오만 육천 원, 오만 팔천 원, 덮밥이 칠천 원, 뭐 요렇게 되네요. 살김치 국산으로 합니다.
이게 반이네. 반이 왜 이렇게 많아?
일단 요게, 음?
반도 많네. 반반이.
그러니까 오만 몇천 원이 비싸. 뭐 한 마리 어마어마하지. 요 정도입니다. 반마리가 생입니다. 생.
근데 이게 맛있더라.
고추, 여기는 된장, 마늘, 오이, 음, 뭐 열무, 상추, 깻잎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이거 조심해.
바로 올려볼게요. 음,
색깔이 싱싱해 보이지 않나?
오리입니다. 오리, 생오리.
나는 생오리가 좀 더 맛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여자친구가 오리가 먹고 싶다 해서 오리 먹으러 왔습니다.
야채도 맛있고.
음, 자, 여기는 또 양념, 양념 오리, 양념인가 보네요. 여기 양념입니다. 여기 양념. 양념 오리가 요렇게 되네요.
양념이 싹 쌓여있네. 어, 이거 뭔데 이거? 야채, 버섯도 줘? 엄청 많이 주네. 버섯 엄청 많이 주네요. 뚜껑 따는 거 어디 있어요? 뱅, 엄청 찾았는데 요 위에 있네요. 요 위에 뚜껑 차는 거.
원래 고기 많이 놔두잖아.
어?
저쪽에 많이 놔두잖아.
음. 일단 그 고기를 빨리 자르면 안 된대요. 다 익히고 자르는 게 잘 잘린다고 합니다. 이야, 맛있겠네요. 근데 이게 몇 그램 정도인지는 안 적혀 있네요.
마리로 하니까.
마리로 하니까 그람수가 없는 것 같아요. 엠에스지 나트륨, 이거 보니까 엠에스지 나트륨이 없고, 된장찌개는 다시마, 멸치, 새우, 양파, 대파, 무, 마늘 등 각종 야채를 한 시간 이상 끓여서 만듭니다. 된장찌개, 오이 피클, 부추 무침, 물김치 이렇게 딱 됐네요. 관련된 거는 저쪽 보이시나요? 저쪽 뒤에? 저쪽 뒤에도 매장입니다. 매장. 야, 여기 엄청 큽니다. 매장이 엄청 커요. 이야, 다 익었는 것 같거든요.
맛있다, 맛있다.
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진짜 맛있네.
오리고기입니다. 오리고기.
진짜 맛있어.
여기는 장이 된장이거든요. 된장 맞지? 장.
근데 약간 묽은.
음, 묽은 된장에 장을 찍어가지고 먹습니다.
아, 진짜 맛있네.
음, 맛있네. 음, 맛있습니다. 이야,
맛있지 않나?
맛있네요. 오리고기 한 마리.
고추랑 같이 먹어봐.
일단 요거도 장에 찍어 먹어도 되고, 부추에서 주로 많이 먹거든요. 부추 해가지고 같이 먹으면 됩니다. 맛있어요. 아, 맛있네요. 음, 부추랑 오이랑 또 먹어도 되고, 오리고기가 일단 기름이 좋아요. 또 임산부나 이분들도 뭐 돼지고기나 이런 거 많이 먹으면 안 된다 하잖아요, 병원에서. 오리고기 먹어도 괜찮다고 알고 있습니다.
기름을 요거
음. 이제 반마리, 생오리 반마리를 다 먹을 때쯤에 불을 딱 켜주십니다. 불을 딱 켜주셔가지고 조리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보고 계신가 봐.
응? 항상 지켜보고 계신 얼마큼 먹었냐? 얼마큼 먹으면 딱 준비를 해야겠다. <laughs> 바로 이 정도 남았을 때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불 켜주셔요. 아, 양념오리입니다. 양념오리. 이야, 양념오리는 여기서 야, 부추랑 이제 음, 음, 깻잎이랑 이제 버섯 엄청나게 투입하네.
맛있을 수 없겠네.
와, 반마리 먹어도 반마리 먹어도 배부른데 이 반마리 또 다 시켰는데, 야, 이 정도 줄 줄 몰랐네.
볶음밥 먹어야겠다.
음, 여기서 볶음밥을 또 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다 먹고.
음.
좀이 좀 죽기 시작하네요. 시간이 지나면. 안에 또 양파도 들었네. 여기 양파 이가?
음.
양파도 들었네요.
양파가 있어서 빨리 안 타겠다.
양파. 어, 단맛이 좀 나. 어, 양파도 있네요. 양파.
물이 나오고.
음. 얼만큼 기다려야 되지? 많이 기다려야 되나? 여기 익을 때까지는 원래 직접 해주시는가 봐요. 직접 해주십니다. 쫙. 맛있게 보이네요. 맛있게 보여. 자, 양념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시간 많이 걸리기 때문에 아까 구이 먹을 때 같이 켜달라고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음식을 좀 빨리 드시는 분들은 그렇게 빨리 켜달라고 하시면 되고, 술하고 같이 먹고 천천히 즐기고 싶으신 분은 그냥 따로따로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됐습니다. 이제 먹어도 된대요. 이렇게 졸을 때쯤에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쫙 쫄았어요. 쫙 쫄았어. 맛있겠다. 맛 어떤데?
음.
생고기보다 낫나?
다른,
어, 나는 먹어봐야겠다 한번. 음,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네.
양념을 먹어봤는데요. 일단은 생고기도 먹어봤잖아요, 처음에. 일단 제 개인적인 의견은 양념보다는 생고기가 더 낫습니다. 양념고기도 맛있긴 맛있는데, 음, 뭐라 해야 되지? 어, 조금, 조금 질긴 부분이 있네요. 생고기는 부드러웠어요.
왜 졸이면 원래 질겨지나?
많이 졸이면은 질겨지는 지 않나? 이게 졸여서 그런가 봐요. 졸여서. 볶음밥 한 개도 또 시켰거든요. 볶음밥 한 개 시키면은 이제 다 익었는 거 덜어주시고 여기다가 볶아주십니다. 한 개, 한 개는 요 정도 나오거든요. 어, 당근이랑 김이랑 요렇게 나오는가 봐요. 야, 맛있겠다. 볶음밥 나왔습니다. 야, 윤기 봐요, 윤기. 와, 맛있어 보입니다. 먹어볼게요. 이 양념이 맛있어가지고 마, 마, 맛있을 거야.
음, 음, 많이 맛있다.
이게 볶음밥이 더 제일 맛있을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근데 밑에 파는데 끌까 불?
누룽지가 또 맛있잖아.
누룽지가 안 될 것 같은데.
이야, 얘 또 오리고기 기름 아이가 다. 한번 먹어보자.
맛있다. 볶음밥이 맛있네.
아,
콩밥이 그거네.
아, 그거 조금 맛있네요.
응.
음, 너무 괜찮네요. 요거 이천 원이에요, 또. 가격도 괜찮고. 어, 나갔는데 엄청 커요, 여기. 야, 여기도 있구나. 야, 매장이 엄청 큽니다. 참수구이 낙동생오리 포항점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야, 여기가 효자시장인가? 근처에서 여기 인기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주민들이 많이 오네요. 잘 먹었습니다.